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은 역사적인 신화와 전설을 꽤 맹신하는 동아시아 문화권에 속해 있으며, 그에 따라 다양하고 신비로운 신화와 전설 속 동물들이 자연스럽게 수용되어져 왔음과 더불어 현대인들의 일상생활 속에서도 꽤나 깊숙하게 자리 잡아 왔는데요. 오늘은 이러한 한국의 수많은 다양하고 신비로운 전설 속 동물들 중 널리 알려지고 사용되며 또 특유의 전설과 힘을 보유한 열 마리의 국내 신화 속 동물들에 대해 한번 알아보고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붕새입니다. 동아시아 전역에 등장하는 전설적이며 거대한 새이자 장자가 집필한 소오유편에도 등장하는데, 북쪽 바다의 곤이라는 수십 킬로미터의 물고기가 탈피하여 새가 되었으며 그 크기가 약 삼천리였으며 바람의 파장까지 합치면 구만리까지 이 붕새의 영향권이라 할 정도로 거의 하늘 같은 크기를 가진 거대한 신수입니다. 이러한 크기 때문에 백성들에겐 이 붕새의 출현이 마치 재앙과도 같았는데, 이 붕새가 날면서 하늘의 모든 것을 덮어버려 칠흑 같은 어둠이 생기며 기상까지 바꿔버려 폭우가 동반되고 이 존재의 배설물과 깃털에 깔려 죽거나 가옥이 파괴되는 경우가 허다했다고 전해져 내려옵니다. 하지만 이는 모두 붕새의 크기 때문일 뿐 자의적으로 인간을 해하거나 침하지 않으며 가뭄과 불이 일어난 곳에 물과 바람을 하사하여 백성들에게 도움을 주기도 한, 다시 말해 순수한 악의는 없는 존재라고 평가됩니다. 두 번째는 삼족오입니다. 고대 동아시아 지역에서 태양 속에 사는 전설적인 새로 묘사되는 존재이자 건국신화나 동아시아 전반적인 역사 속에 살아 숨쉬는 다양한 민족의 혼이 담긴 신비로운 영물입니다. 이 삼족오는 기본적으로 다리가 세 개 달린 커다란 새의 형상을 띠며 각각의 다리는 하늘과 땅, 그리고 인간을 상징하고 그 자체적으로는 무궁과 평화를 나타내기에 한민족의 역사에서는 가장 강성한 시대였던 고구려의 국기와 상징에 이 삼족오가 태양의 안에서 날개를 펼친 웅장한 자태로 묘사되어 고구려의 강대함을 나타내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이 삼족오는 그 특유의 강력한 기운 덕에 악귀와 재해로부터 보호해주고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믿음 덕에 현재까지도 다양한 용도에 널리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봉황입니다. 순 우리말로는 아시, 아시새라고도 칭해지는 존재로 그 자체만으로도 전설과 신화성을 강하게 띠며 동아시아 전역에서 전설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신비로우며 현혹스러운 새입니다.
이 봉황은 닭의 머리, 뱀의 목, 제비의 턱, 거북이의 등, 물고기의 꼬리를 갖추고 오색의 깃털을 가졌으며 신비로운 오음의 소리를 낸다고 전해지고 각각의 신체 부위마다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데 머리는 덕, 날개는 순, 가슴은 인, 배는 의를 뜻한다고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태평성대와 행운을 상징하는 성질 덕에 고대에는 천자의 옷에 술을 놓거나 나라의 깃발이나 연호나 국호 등 권세적이고 또 중추적인 상징성을 보였다면 현대에는 그에 더해 결혼이나 경사스러운 행사, 그리고 석상과 장식물 등 다방면적인 용도로 상징되고 또 활용되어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구미호입니다. 동아시아에 내려오는 영물 혹은 신수 또는 요괴라고도 전해져 내려오는 존재로 노르스름한 털을 가진 꼬리가 아홉 개가 달린 여우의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구미호는 예로부터 지혜와 풍요 그리고 달을 상징하였으며 또 이 존재는 천년 이상 산다고 전해져 내려와 장수와 무병을 상징하기도 하였으나 아름다운 여인으로 둔갑한 채 사람을 홀려 그 간을 빼먹는다거나 무덤을 서성거리며 시체를 훼손하고 또 먹기까지 한다는 전설과 신화도 존재하기에 공포와 죽음을 상징하는 이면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미호는 우리나라의 현세까지 전래동화나 소설로서 구전되어 왔는데 다양한 상징성 덕에 널리 사용되어지고 있으며 특유의 형상과 공포스러운 이야기 덕에 수많은 만화와 영화에 다뤄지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는 기린입니다. 동아시아의 전설이나 신화에 종종 등장하는 신수로서 수컷의 기, 암컷의 린을 따 기린이라 명명하였으며 용의 머리에 사슴의 몸에 소의 꼬리와 말과 같은 발굽과 갈기를 가진 형상을 가짐과 동시에 하늘을 날 수 있고 불을 다룰 줄 알며 지혜롭고 덕망 높은 존재로 전해져 내려옵니다. 이러한 상징성과 일치하게 이 기린은 생명을 해치는 법이 없고 벌레조차 함부로 밟지 않으며 종종 현세에 강림하여 현자들에게 지혜와 깨달음을 전해주기도 하는데 이러한 이야기 덕에 동양에서는 기린 그 자체를 상서롭게 여겨 성인이 태어날 때 그 전조로 나타난다고 믿었으며 살아있는 기린을 보면 길조지만 죽은 기린을 보면 큰 흉조라 생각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전설은 과거에만 국한되지 않고 현세에도 그대로 구구절절 내려왔는데 지금도 어떤 상징적인 장소나 기념적인 곳을 가게 되면 기린상이 종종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현무입니다. 동아시아의 유명한 사신 중 하나이자 북쪽을 수호하는 신적인 동물로 널리 알려져 있으며 오행 중 물과 겨울을 관장하고 있으며 흑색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 현무는 검은색의 수컷 또는 암컷뱀과 암컷 또는 수컷 거북이가 서로 한 쌍으로 이루어져 있는 일명 목과 꼬리가 뱀의 형상을 띤 검은 거북이의 형상을 띠고 있으며 시대에 따라 다리가 일반적인 거북보다 훨씬 길고 목이 짧은 네발 짐승의 형상으로 묘사되어집니다. 현무는 해음을 주관하는 신이자 삼백육십 종의 수생동물들의 수장으로도 알려져 있으며 강렬한 냉기와 도끼를 뛰어나게 다루기에 사신수들 중에서도 절대 최강의 창과 방패를 가졌다고 전해지지만 그럼에도 온화하고 자비로운 성격으로 살생을 하지 않으며 지혜가 매우 높은 현자라 불리기도 하고 과거, 현재, 미래를 내다보는 힘을 가졌으며 인간으로도 둔갑하는 능력까지 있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는 주작입니다. 현무와 함께 도교의 사신이자 남쪽을 관장하는 신적인 존재로 전해 내려오며 붉은색의 봉황이나 공작새의 모습 또는 불사조를 연상시키는 붉은 새가 암수 한 쌍의 모습으로 묘사되고 음양오행의 오행 중 불과 여름을 상징하는 신비롭고 영롱한 존재입니다. 또한 지혜롭고 높은 덕을 함양하고 있으며 다양한 지식과 과학 분야에도 능통하고 재판과 심판도 관장하며 삼백육십여 종의 날짐승들의 수장으로도 전해져 내려옵니다. 여기에 더해 부활도 상징한다고 전해지며 강인한 화염의 힘으로 상처를 치유하고 폭발, 고염, 용암, 마그마, 가뭄을 일으킬 수 있는 강력한 능력과 힘을 가지고 있기에 옛날에는 폭발과 용암, 그리고 가뭄이 발생하면 불사조가 노했다고 생각했다고 할 만큼 사람들의 마인드 깊숙하게 들어와 공존했었던 일종의 절대적인 존재입니다. 여덟 번째는 해태입니다. 해태는 동아시아 고대 전설 속에 선과 악을 판단하고 심판하는 영물로서 전해져 내려오며 한국의 역사 속 기록이나 그림, 그리고 석상 등 수많은 사료에서 이 해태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해태는 사자와 비슷한 모습을 보이나 기린처럼 머리에 뿔이 있으며 목에 방울을 달고 있고 몸 전체는 마치 물고기처럼 비늘로 둘러싸여 있는 기이한 모습을 지니고 있습니다. 더불어 이 존재는 공명정대함과 정의로움, 그리고 옳고 그름을 명확히 가리는 통찰력, 다시 말해 모든 것을 전부 꿰뚫어보는 힘과 능력, 그리고 권선징악으로서 그 의미가 있는 해태는 예로부터 관리들을 감찰하고 법을 집행하는 사헌부를 지켜주는 상징이 되기도 하였으며 현대에도 대한민국의 국회의사당과 대검찰청 앞에 해치상이 세워져 있을 정도로 해태가 가지는 상징성 그 자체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심어주기도 합니다.
다음은 장산범입니다. 한국의 괴담이나 도시전설에서 자주 다뤄지는 동물이자 여타 존재들같이 예로부터 전해져 내려오거나 전래된 동물이 아닌 미국의 슬렌더맨, 일본의 쿠네쿠네같이 현대들어 괴담으로서 전래된 현대 전설의 존재입니다. 이 장산범은 백호를 연상시키는 외형에 진홍색 피부와 큰 두 눈을 가지고 있는데, 특히 백발의 은색 털은 매우 아름답고 고와 마치 여성의 뒤태를 연상시키기에 많은 사내들을 홀려 잡아먹거나 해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거기다 울음소리가 매우 기묘한데 칠판이나 쇠를 긁는 소리를 비롯해 물 흐르는 소리, 빗소리, 바람소리 등의 여러가지 자연의 소리와 더불어 한번 들은 생물의 목소리 또한 정확하게 묘사할 수 있는데, 여기엔 남녀노소 전부의 목소리, 심지어 죽은 사람의 목소리까지 정확하게 흉내낼 수 있어 수많은 사람들을 이에 홀리게 하여 유인해 잡아먹어 버렸다고 합니다. 이 장산범의 실존 유무를 두고 상당한 공방전이 있는데, 이는 부산 해운대구 장산에서 등산객이나 지나가는 행인들에게 목격된 수차례 일화가 존재하기에 아직 이 괴물의 정체는 아무것도 밝혀진 것이 없습니다. 이러한 공포와 미스테리 덕에 장산범을 주제로 한 영화가 제작되어 흥행하기도 하였습니다. 과연 장산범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마지막은 청룡입니다. 동아시아 문화권의 전설과 신화에서 자주 등장하는 존재이자 동쪽의 지배자이며 오행 중 나무와 봄, 그리고 바람을 상징하는 신적인 영물입니다. 이 청룡은 일반적으로 잘 알려진 용의 형상에 푸르른 빛을 띠고 있으며 물과 구름, 그리고 천둥, 번개 등 기후를 다스릴 수 있으며 심지어 식물에도 영향력을 미칠 수 있어 전지전능한 모습을 보이기에 권세와 권력, 그리고 힘으로써 상징되며 그 의미로 인해 널리 사용됩니다. 이러한 절대적인 면모와 능력으로 다양한 문화권에서 숭배받고 동경받으며 사신들 중 가장 고귀하고 존경받는 존재이기에 전설로는 이 존재를 보는 것만으로도 소원이 이루어지며 복이 굴러 들어온다고 믿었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과거에는 황제가 쓰던 물건이나 장소, 옷 등에 이 청룡을 꼭 넣는 관행이 있었으며 현대에도 태평성대와 무운을 위해 다양한 용도로 널리 쓰여지고 또 숭배받는 고결한 존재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